안녕하세요, 모승이에요. 제가 카메라를 또 받았습니다. 모승이 브이로그 이 탄 가자. <laughs> 자, 일단
열 시 반?
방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. 네. 어, 네.
그러네요.
네, 빨리 이불 정리하고 오세요. 네, 저희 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 룸메는 현덕이고요. 네, 방이 참 깔끔하죠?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이불 정리를 하고요. 커튼을 열고 view를 감상합니다. 아, 현덕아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니까 진짜. 이거 왜 사왔어? 아.
날씨가 좋아요.
네, 오늘은
하늘이 맑아요.
일요일이라 쉬는 날인데요. 절대 카메라 있어서 운동 가는 건 아니고요. 개인 운동을 한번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운동을 좋아합니다. 운동하는 거 찍으면 재미없잖아요. 그러니까 찍지 않겠습니다. 제가 주닝요가 사랑하는 공간 다녀오겠습니다. 뭐하러 지갑을 챙겨? 너 원래 안 챙기잖아. 나랑 나가면 원래 안 챙기잖아.
에이,
어제 지갑 안 챙기더니.
무슨 소리예요.
이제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지.
어제 저녁에 제가 샀잖아요.
이제 내가 사는 거 저 당연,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지.
어제 저녁 제가 샀잖아요.
저희는 이제 <laughs> 하노이의 전망대를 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브이로그 일 탄에서 와이프한테 욕을 하도 먹어서 이제 좀 브이로그답게 이 말을 넣겠습니다. 또 누구누구 가죠 오늘?
주성이 형, 은범이 형, 저 승모 형 이렇게 넷이서 데이트하게 되겠네요.
네, 출발.
출발.
안 씻고 왔어요. <laughs> 이거 찍으려고 지금 나를 불러냈구만.
저기요. 아이, 뭔 소리야.
아, 진짜.
나 많이 챙기잖아, 주성아.
밥은 많이 사주죠. <laughs> 지각생 백준범 선수 모셔보겠습니다.
아이씨. 야, 둘이 친구 아니랄까봐 둘 다 모자 쓰고 오고 있네. 씨.
혹시 아침 일어나서 씻으셨나요?
안 씻었죠. <laughs> 와, 이빨 닦고 나왔어요.
이빨을 닦았나요?
야, 야, 야. 그거 방송에 못 나, 아, 유튜브로 못 나가.
아, 이건 안 돼요? 아, 이건 못 나가? 아, 오케이 오케이. 못 나갑니다.
너무 혹됐어.
<laughs> 이거 컷 해주세요.
양치는 했어요.
아, 그래도 꼭 내보내주세요.
<laughs>
근데 현도아, 그 옷은 뭐야?
승모형이 줬어?
어, 현석이가 하도 찡찡대가지고 달라고.
어, 근데 옷 이쁘다.
커피야? Black and white.
옷이 이쁘네.
괜찮지?
어, 옷 이쁘네.
하나 줘? 빨간 색깔 하나 남았어. 우리 트리오로.
자,
너는 뭐 그걸 왜 찍고 있는 거야? 유튜브 하려고? 야, 우리 셋이 딱.
이 그거 아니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코카콜라 트리오입니다.
FC서울 트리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나 이럴 줄 알았으면, 촬영할 줄 알았으면 얘기를 해야지. 세수라도 하고 오지.
아니, 지금 멋있어.
그래? <laughs> 잘 나와?
음.
그러니까
오, 좋아 보이는데?
어, 그렇게 한 하면 될 것 같죠?
롯데마트야?
역시 롯데. 자, 도착했습니다.
어, 도착했습니다.
잘 가. 아, 빨리 가. 어, 왜 또 와? <laughs> 진짜. 하나, 둘, 셋.
자, 저희는 육십오 층으로 가기 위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.
도착을 했습니다. Let's go. 그러게.
그쵸.
아, 위 층이 나오네.
십 층 이런 것도 좀 찍고 임마. 그걸 굳이 말을 해줘야 하냐? 뭐 유튜브 한두 번 찍어보는 것도 아니고.
프로야. 우리 레드 프로야.
고프로로 찍는데 프로답게 찍어야지.
잘한다.
최악이다 진짜.
아, 화이트 뭐라 좀 해봐.
<laughs> 화이트 분량 너무 없어 지금.
화이트 많이 찍어주세요.
아, 진짜.
힘들어요, 힘들어요.
우리 백피디님.
어, 백피디구나.
<laughs>
잘하세요.
댓글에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. 백피디님 얼굴 공개해달라.
할까요? 와, 벌써 육십 층이야.
안 돼요, 안 돼요.
우리 지금 이백칠십이 미터
십오 층.
와.
올라왔습니다.
야야야, 이거 야, 조명이 왜 이래. 우와.
What the hell, bro? 밤에 와도 좀 이쁘긴 하겠다.
여기가 딱 한국 방, 방향.
그랬네.
네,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저의 자리가 왔습니다. 근데 너네 총 잘 쏘냐? 난 진짜 자신 있어.
상병 김주성 상무 출신입니다.
아, 군필이구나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여기는?
충성.
<laughs> 곧 군필. 주성.
오.
어.
훈련소, 훈련소 사 주 다녔습니다.
몇 개야?
여기 이제 안 와? 그것도 있나? 훈련소 다녀면?
아니, 해병대만 몇 개야, 그지?
아, 그래?
예. 이거 뭐야?
아, 보여?
어. 이승모, 이승모. 여기 앉아도 없네?
뭐하냐?
아 진짜 있어요 여기 형.
뭐가 있어?
여기 뭐 있어? 있어 있어 있어. 있어. 안 앉아도 되는데.
아, 거기 뭐가 있어?
어.
앉을 때 있어.
엎드렸어.
야야. 와, 야. 아, 이렇게 보이는구나. <laughs> 야야야야, 그만 쏴. 아, 그만 쏘세.
아, 다구리.
어? 머리 봐.
아 그냥 전쟁 갔다 와가지고. 저희 승리했습니까?
내일 운동 빼주겠지?
운동 빼주세요 저희.
우리가 세상을 구했어. 내일 운동 뺐어.
우리가 구했다 베트남을.
찍지 마라.
오 초간 바라보세요.
승모 형 어떠신가요?
아, 앞에 보이냐?
정면에 타이틀을 오 초간 바라보세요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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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렇게 보니까 되게 초라해 보여.
주성이 속이 안 좋은가 봐.
아, 아, 나 토 나올 것 같아.
또 나올 것 같아?
진짜로.
진짜 또 나올 것 같아?
아. 아, 여기까지? 아, 속이 너무 안 좋아. 아, 나 갑자기 분짜 먹고 싶은 게 싹 사라졌어. 진짜로. 와, 속 왜 이렇게 안 좋아?
아, 왜 이렇게 웃기냐, 진짜.
주성이, 야, 하자 일로.
아, 나 진짜 이거.
아,
아, 왜?
왜 타다 죽었어?
아니, 형, 아니, 형, 아니, 잠깐만.
야, 이게 고소공포증 없어? 짧고 굵게 잘 놀다 갑니다. 파워레인저 레드.
어떻게 보여?
아, 미치겠다.
없어 보여요?
어, 아니, 아니 멋있었어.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참 하루가 기네요. 오늘의 밥.
파스타. 음, 다 안 나왔네 아직. 오, 이게 뭐야? 치킨? 오, 잡채. 맛있는 게 많이 나오죠? 감자튀김, 밥, 어머, 미역국. 자, 저녁을 준비해 볼까요? 아, 형들 마셔야 되니까 물을 넣고요. 오늘 하루 진짜 길어. 그지 않아?
아, 우리 아침 일찍부터 움직였잖아요.
음. 오늘도 일 등. 이제 이렇게 냅두면 형들이 내려오시겠지.
뭐야, 왜, 왜 우리를 근데 왜 우리를 찍고 있는 거야?
다 나오면 좋잖아요.
이, 입이 방정이야 돼, 입이.
저는 모두를 챙기는.
아, 일류첸코가 어떻게 형, 형님 형 반응 어떠세요?
어, 거기 잠시만요. 마세요, 형님.
됐어요.
음. 음.
야, 왜 형 앞에 가까워하고.
아, 진짜요? 여기다 놓으시면 어떡해요, 진수 형.
아니 그냥 저쪽으로 돌려놔.
아,
뭔데, 네 거야? 야, 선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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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미.
예? 아니, 제 거 아니죠. 네, 서울, 서울.
선미, 선미, 선미.
주민서울. 네?
그래?
네. 모승이 브이로그 하고 있거든요.
아, 구독자 몇 명이야?
저, 저요? 에프씨 서울이요? 저요?
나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형 찍고 있는 거 맞아요.
승원이야. 승원 쪽으로 돌려줘.
아, 아,
야, 그거 진짜 유튜브야?
아니요?
몇 명이라고?
아, 저는 안 하죠.
이쪽으로 좀 돌려봐.
저는 안 하죠.
아,
와이프 하는 거야?
네. 와이프는 한 삼천 명? 아, 구독 부탁드립니다.
아,
네, 아델라로랑. 이름이 좀 어려워요.
아벨라로?
아델라로랑.
이것들을 또 올리면 분명히 부상이 나올 건데 거기에다가 테스트를 한다라고 하면 또 그것까지 해버리면.
빨라진대요 형 이거 하면. <laughs> 영주야? 분위기 너무 좋다. 우리 팀, 우리 팀 분위기 너무 좋다. 퇴, 퇴근! 아.
가자!
왜 형 찍는 거예요?
아, 그렇게 형 찍는 거야 하면 어떡해. 지금 가는 거 찍고 있는데. 빨리 나와, 일로 나와. 자, 하나, 둘, 셋, 가자.
가자.
이제 오후 운동을 나가서 카메라를 반납하는데요. 네, 오늘 오후에 체력 테스트가 있어서 살짝 두렵네요.
최악이네요, 최악. 최악이네요, 최악.
어차피 해야 될 거잖아.
진짜 최악입니다.
아는 거라 더 무섭다. 몰랐으면 <laughs> 괜찮았을 텐데. 네, 모승이 브이로그 이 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탄에서 만나요, 내년에. 바이바이.